여유로운 커피 한 잔. 하루를 깨워주고 지친 몸에 활력을 넣어주는 한 모금의 휴식.
하루에 커피 몇 잔이나 드시나요? 우리나라의 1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은 293잔이고요. 또 우리나라는 세계 7위의 원두 수입국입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커피 산업의 성장으로 가격 거품과 원두의 질 저하 등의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한국 커피 시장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공정 커피만을 제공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8개 커피 농장의 생두를 한국 및 아시아에 독점 판매해 합리적인 가격과 안정적인 공급으로 해외 자본이 독식하고 있는 국내 커피 시장 안정화에 기여하고 있는 기업. 기업앤기업에서 만나봤습니다. 오늘의 기업을 찾아온 곳은 일산의 한 커피 전문점. 이곳에서 국내 최초 세계 생두 공급 시장에 우뚝 선 한국 토종 기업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저희 회사는 에티오피아에서 생산되는 유기농 커피를 공급하는 회사고요. 기존 방식을 탈피해서 에티오피아 현지의 전용 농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조부터 생산, 판매까지 가능한 그런 회사입니다.
아프리카 최대 커피 생산국이자 커피의 고향이라고 불리는 에티오피아. 적도의 고지대에 있어 천혜의 커피 재배 환경을 갖추고 있고요. 1970년대 이후에는 수출용 고급 커피가 대량으로 생산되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 찾아온 기업에서는 에티오피아의 유기농 커피 농장을 소유해 국내에 유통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많은 국가 중에서 특히 에티오피아 커피만을 공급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기존 커피 사업을 시작하면서 아프리카 대륙의 여러 커피가 나는 나라를 방문을 했었지만 에티오피아만큼의 천혜의 자연 조건과 커피에 관한 인프라가 구성된 나라는 드물다고 제가 판단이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랑 co-work을 맺어서 일하는 에티오피아 파트너 기업 자체가 자신들의 전용 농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 발생되는 가격의 상승률이나 품질에 대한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다각도가 접근이 가능해서 저희는 에티오피아를 준비했습니다.
지속가능한 유기농법 커피를 공급하는 이곳은 3년 이상 농약, 화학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고산지대에서 재배되는 100% 유기농 아라비카 커피를 유통하고 있는데요.
이곳의 커피는 2014년부터 전면 시행되는 유기가공식품 인증제에 발맞춰 국내 유기농 및 유기가공식품 인증을 획득했으며 지속가능한 유기농법을 통해 정직하고 건강한 커피를 국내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곳의 경쟁력은 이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현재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작은 소작농들이 커피를 추수를 해서 그런 소작농들의 집합체인 유니온을 만들고 그 유니온 자체가 정부에 경매를 할 수 있는 ECX에 납품을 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소비자까지 전달되기 위해서는 한 7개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용 농장이고 전용 농장의 일정 크기가 되는 전용 농장들은 개인 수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격이나 품질 면에서는 월등하다고 자부합니다.
맛있고 신선한 유기농 커피를 직접 소유하고 있는 에티오피아 농장에서 공급받고 많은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오늘의 기업. 해외 브랜드의 커피 전문점이 늘어나고 커피 가격이 점차 높아지고만 있는 최근, 국내 커피 시장을 안정화시키며 고객에게 더욱 정직하고 건강한 커피 공급을 하는 것을 기대해봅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기존의 에티오피아 전문이란 이미지는 절대 탈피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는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세계적 브랜드인 회사들과 co-op을 통해서 국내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아프리카의 선물인 커피를 통해 우리나라의 한 모금의 휴식을 주고 있는 기업. 세계 생두를 공급하는 대한민국 토종 기업으로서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봅니다.